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다음 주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금요일 반등이 좀 나왔는데, 자, 미국 증시에서는 파월 의장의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미국 3대 지수가 모두 급등, 야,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한국 증시 기대감이 올라올 수 있다. 자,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자, 그러면 쌍봉을 만들면서 조정이 나왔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반기 실적이 나쁘지 않은, 자, 미래에셋증권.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요 조정 나올 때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반등 나왔고요. 자, 이럴 때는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미래에셋증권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뭐 2차전지, 반도체, 조선, 뭐 바이오, 그리고 다음 주 기대되는 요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 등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 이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거 돈 되는 거 아니니까요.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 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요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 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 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미래에셋증권을 보면은 뭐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아시겠지만 이 지주사들의 수익 실현이 나왔어요. 빨리 털어내려고. 그러니까 자기 주식, 이 주식들을 빨리 털어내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이 지주사들의 수익 실현, 그러니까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로 금융증권주들이다. 왜? 자사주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자사주 소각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사주가 많은 섹터들이 큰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우리나라 정책 주로 엮이면서 말이죠. 자, 그리고 요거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지금 요 상법 개정의 수혜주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관세 있죠. 요거 아무 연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수혜를 받고 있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바로 볼게요. 제가 이렇게 좀 거놨는데 15일선을 장대 양봉으로 올리는 요런 것들 있죠. 요런 것들을 주목을 해야 된다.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서 뭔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딱 한번 거보세요. 중간에도 한번 쫙 거보시고. 근데 얘가 지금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왔죠. 그러니까 종가가 여기잖아요. 종가가 여기잖아요. 아쉽지만 종가는 여기에요. 떨어졌다가 올라왔죠. 그러니까 올라온 이유가 있어요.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얘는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그러니까 차트를 만들 때 이렇게 해서 올리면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서 시작을 하더라도 올리면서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요 구간 있죠. 요 구간에서 뭘 만들 가능성이 높냐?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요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왜냐? 요렇게 무너졌었기 때문에 15일선을 무너뜨린 다음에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요, 무조건 얘는요, 한 번에 가지는 못해요. 여기서 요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물량을 좀 더 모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얘를 딱 보면 뭐가 보이냐면 제가 하나투자증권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비슷해요. 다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수렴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트가 올라오면서 수렴이 되고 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위쪽에서 수렴이 되는 애들은 상승이 나와요. 그러니까 추세가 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추세가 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렇게 밑으로 수렴이 되는 애들이 있어요. 요런 애들은요, 여기서 한번 땅 치고 그 다음에 빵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놀리는 이유가 뭐냐면 물량을 털어내려고. 예, 내 물량 가져가 라고 해서 세력대에 올리는데 여기서 물량을 받아가는 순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내려갈 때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팔아야지, 여기서 안 사고 여기서 산 다음에 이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자, 떨어지니까 팔잖아요. 얘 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은 대장주는 아니에요. 제가 볼 땐 대장주는 아니다. 왜냐? 얘는 금맥 차트 제가 여기다 해놨는데, 금맥 차트에 보면은 금맥을 짚으면서 한번 개미털기 구간이 나오는데, 얘는 개미털기 구간이 뭐 나오는 종목이 아니었어요. 조용히 움직였죠. 그냥 조용히. 그냥 옆으로만 계속 갔어요. 이렇게만 움직였던 애이기 때문에 매집을 길게 했어요. 그러니까 매집이 길면 길수록 사실 올라가는 폭이 긴데, 얘는 사실은 이렇게 해서 한번 떨어뜨리는 개미털기 구간이 없었기 때문에 매집이 길지만 크게 올라가지는 못할 겁니다. 한번 이렇게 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항상 종목들을 올릴 때 보면 이런 개미털기가 나오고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가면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엄청 크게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5일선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할 것이다. 그러면 이 밑에서 한번 했어야 되는데 안 했다. 그러면 얘는 대장주가 아니다. 세력들이 들어와 있지만 그렇게 많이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금 아쉽죠. 그러니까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한 뭐 100% 이상 올라왔는데 제가 볼 때는 200%, 300% 이렇게 갈 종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볼 때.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시간이 조금 더 가게 되면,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릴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가려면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요거 미래에셋증권 차트 분석한 거 제가 핵심 전략 리포트에 넣어놨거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해봐야 사실은 차트 분석한 걸로 보시는 게 훨씬 더 확실하니까. 그래서 주주분들 무조건 확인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핵심 전략 리포트 작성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물론이고요. 지금 아, 나 이거 매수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여기다가 다 잡아놨습니다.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그러니까 요거 보고 잡아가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차트 분석은 물론이고 이 금맥 차트 설정 방법까지. 그러니까 얘가 세력들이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려면 요거 보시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딱 보고서 이거 맞네? 라고 하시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요거 설정 방법까지 제가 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여기다가 리포트에 다 넣어놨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미래 또는 미래에셋증권 요렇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미래에셋증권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핵심 전략 리포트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